이런 식으로 이 학생, 이 캐릭터의 속사정을 하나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선물 줬으니까 나에게 하나를 물어볼 수 있는 권한이 있군. 자, 하나 물어봐도 되나?
어? 응, 뭔데? 마에다쿠는 친구니까 뭐든 물어봐.
그냥 갑자기 궁금해진 건데 타이라는 어째서 메이드 일을 하는 거야?
어...
어, 타이라?
아, 미안. 조금 의외의 질문이라서 내가 메이드를 하게 된 이유는 말이지. 조금 부끄러운 얘기지만 마에다군이니까 얘기해줄게.
오케이, talk to me.
실은 난 부모님이 없거든.
으아! 이게 부분이 없는 게 까불어?
어릴 적에 돌아가셨어. 내가 아기였을 때. 그래서 얼굴도 기억 안 나. 신, 철들 때까지 고아원에서, 고아원에서 지냈고 그 고아원도 얼마 안가 망해버려서 정말 가족도 집도 없이 길거리에 나앉았지. 어떻게든 살아남아야겠다는 생각에 그나마 할 수 있었던 일은 청소와 요리를 활용한 일을 시작한 게 발단이야.
나, 저, 잠깐만. 그런 엄청난 각오를 아무렇지도 않게 말하면
어? 응, 괜찮아. 신경 쓰지 마. 그때는 물론 힘들었지만 덕분에 지금은 초고급급 메이드로서 학교도 다닐 수 있게 되었으니까.
그 뭐야, 학 타이라 학교 다닌 적이 없는 거야?
아, 그럴 여유가 없었지. 어찌됐든 인지가, 인지도가 생기기 전까지는 정말 쥐꼬리만한 급여로 살아갔거든.
아, 그래도 말이지.
아, 비, 비, 미안. 괜한 이상한 말을 해서 분위기만 다운된 것 같네. 내, 개, 내 과거 따윈 전혀 신경 안 써도 되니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먼저 말 꺼낸 것도 나였고.
별로 재미없, 재밌는 얘기는 아니야. 다음엔 훨씬 밝고 재밌는 이 얘기를 해줄게. 일하면서 있었던 에피소드라던가.
아, 기대하고 있을게.
그래, 마에다쿠. 아직 아침 식사 안 했지? 식당에서 배라도 채우지 않을래?
아, 그래. 좀 배가 좀 고프긴 하네.
자, 가자.
아침부터 타이라와 함께 돌아다녔다. 타이라와 함께 골동품 매점을 나와서 기숙사로 돌아온 뒤 식당에서 간단한 식사를 해결하고 헤어졌다. 천자 학생 추첨에서 타이라 아카네의 기록이 갱신됐다.
오후입니다. 자, 그러면 오후에서 저장을 좀 하고 모노쿠마 메달을 뽑아가지고 거기서 맞는 물건의 애들을 좀 말을 걸어볼까? 자, 그러면 하나 뽑겠습니다. 설마 엔티짜짜니 하나 더 나올까? 돌린다! 쑥, 예? <laughs> 뭐, 뭐요? <laughs>
킨조다.
경, 경찰
킨조를 만나라.
킨조, 킨조 만나러 가겠습니다.
어이나.
자, 수감이니까 킨조 만나러 가겠습니다. 킨조 어딨냐?
기다려봐라, 김.
킨조 여기 있냐? 킨조야, 너 쿠로카, 너 아직도 아직 여기 있어? 야, 잠깐만. 어, 킨조야. 킨조야? 킨조야! 너 어디니? 킨조야.
어딨나?
오, 여기 있다! 헤이, 킨조.
단서, 여기서 빠져나갈 단서는 없는 건가?
헤이, 킨조. Yeah.
마에다, 나와 할 얘기할 게 있어? 상관은 없지만 난 조사는 멈추지 않을 거야. 조사하면서 얘기해도 괜찮다면.
근데 생각해보니까 킨조 호감도 올라도 열심히 조사하는 킨조를 보면서 간단한 잡담을 나누었다. 근데 킨조 호감도가 놀라, 높아도 내가 기뻐하진 않는데. 어쨌든 킨조와 사이가 조금 좋아진 것 같다. 선물을 줄까요? 자, 장비창에서 나를 채워줘!
밥을 주었다.
나를 채워줘!
이거 상당히 마음에 드는 물건이다. 이런 거 나 줘도 괜찮겠어? 괜히 미안해지네. 고마워, 소중히 쓸게.
띠띠 좋아하는 모습. <laughs> 띠띠 좋아한다고? 어쨌든 나까지 기분 좋아진다. 킨조, 괜찮아? 그 어서 수갑을 나한테 채워줘.
왜 그래? 어디 아픈 것처럼 보였어?
아니, 좀 보기 힘든 깊은 한숨을 내시길래.
별거 아냐. 그냥 이곳에서 언제쯤 나가게 될까 답답해서 말이지.
하긴 벌써 많이 조사했는데 단서는 좀처럼 보이지 않았으니까.
내가 여기 온 첫날 체육관에서 모노쿠마를 잡을 수 있었다면.
아, 그렇게 자책하지 마. 이미 지나간 일이고 모노쿠마는 이미 개인에서 개인이 상대할 수 있는 영역을 초월했잖아.
난 줄곧 마음이 걸렸어. 명색이 초고교급 경찰이란 놈이 저런 범죄자 활개치게 내버려둔다는 게.
이래놓고 전 세계의 범죄 근절은 무슨 자기 자신에게 기가 찰 뿐이야.
킨조는 정말 진심으로 자신의 의지를 관철하고 범죄를 단절시키는 생각이 확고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더더욱 분노하는 거겠지. 너무 자기 비하하지는 마. 아무도 너를 책망하지 않으니까. 킨조는 누가 말해도 우리들의 리더인걸? 찡긋.
어? 하하, 그렇게 신뢰해줘도 곤란한데 난 누군가의 신뢰를 받을 만한 인물이 아니거든.
그렇지 않아. 킨조는.
정말이야. 예전의 경험이 설명해주고 있어. 그때 일을 바탕으로 난...
킨조, 떡밥 깔지 마.
미안. 이런 때 할 만한 이야기는 아니었어. 지금 얘기는 잊어줘.
그래, 떡밥 깔지 마.
슬슬 다시 진지하게 조사해야겠군. 단 하나도 놓치지 않도록 모든 장소를 꼼꼼하게, 꼼꼼하게.
그렇게 말하고 내게서 등을 돌린 채 멀어져가는 킨조 뒷모습은 어딘가 쓸쓸해 보였다. 킨조가 사라진 방향을 한동안 쳐다보다가 나, 나도 조용히 발걸음을 옮기려 했다. 전자학생 수첩에 킨조 추룩의 기록이 갱신되었다. 슬슬 시간도 됐으니까 이제 자야지. 자, 이제 독박 시간인가.
네.
자, 교대방송 오후 열 시 됐으니까 자요.
음, 아, 예.
간단 명료.
벌써 하루가 지났군. 결국 아무 탓도 찾지 못했어. 하지만 이제 시작일 뿐이야. 하루하루 포기하지 않고 계속한다면 분명 나갈 수 있어. 내일 대비하기 위해서라도 오늘은 찾아. 제발 찾아. 독백하지 말고. 자, 그냥 찾아. 내 이름, 아니, 아니, 자라고! 내 이름 반드시. 그런 결의를 받아지면서 나는 꿈을 감았다. 어느새 잠에 빠져드는 나를 발견할 수 있었다. 그래, 자라.
아니요, 아침이에요. 일곱 시예요. 일어나세요.
눈 깜짝할 새에 아침이 되는구만. 아, 그럼 오늘부터 어쩔까. 오전 시간입니다. 모노쿠마 메달 찾아야 되는데. 잠깐, 모노쿠마 메달이 없잖아! 모노쿠마 메달 좀 찾아, 모노쿠마 메달을 좀 찾고 싶은데. 모노쿠마 메달을 좀 찾은 다음에 그거를 바탕으로 삼아서 하고 싶긴 한데, 우선 좀 더, 우선은 내가 대화를 하고 싶은 사람이 한, 한 명 있긴 하지. 어딨냐? 아, 이노리짱! 아, 아, 음. 너무, 아, 오늘은 좀 작별을 고하겠어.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그래, 너다. 어, 뭐야. 으악!
안녕, 으뿌뿌. 방금 그 리액션은 좋았죠?
뭐, 뭐야? 대체 어디서 튀어나온 거야?
모노쿠마면 언제 어디서든 뿅 하고 나타나요. 네가 위험한 짓을 하지 않, 하려고 하길래 주의를 주려고 했지.
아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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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위험한지.
그래, 마에다군. 아무리 건강하고 한창 그런 게 신경 쓰일 나이인 건 알겠는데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려고 하면 못 써요.
누, 누가 들어가려고 한다, 누가 들어가려고 한다는 거야? 그냥 지나가고 있었어.
네, 조심해요, 마에다군. 학교생활 도중에 욕망을 억제하지 못하고 토를 놓는 학생은 조치 위반으로 간주하여 즉각 버려줄 거예요. 알겠지? 이상 화장실에 들어간다거나 대역창을 훔쳐본다거나 그런 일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마이다는 음란마귀가 되었다.
아이, 뭐야 도대체. 어쨌든 여자 화장실에 들어가면 내가 죽는다는 거잖아.
변태.
야, 하타노. 안녕.
마에다인가. 조사 중 지친다면 나처럼 힘껏 달려보는 것도 좋아. 여긴 복도에서 뛴다고 뭐라 하는 사람도 없으니까.
엄청난 사람이군. 자, 그럼 같이 보내겠습니다. 선물은 없지만.
나와 같이 있겠다고? 변태가?
<laughs>
좋지. 나와 육상 승부를 하고 싶다 그 말이지? 먼저 도전장을 던지는 건 배짱 있는 상대 오랜만이고.
뭐, 뭔가 팩트 폭력을 받았어. 하타노와 복도를 짓자며 팩트 폭력을 날렸다. 하타노와 사이가 조금 좋아진 것 같다. 선물은 없으니까 주지 않을게요.
<laughs> 어때? 또 졌지?
<laughs> 잠깐만, 잠깐만 진짜.
뭐야 마에다, 벌써 지친 건가? 벌써 지치는 건 우리 나이대의 평균 신체 능력보다 열등하단 소린데.
아니, 팩트 폭력 좀 하지 말라고. 아까 초반에도 팩트 폭력 날리더니. 그리고 나 원래 운동 체질도 아니야.
<laughs> 그런가? 그런 것 치곤 제법 의욕적이더군, 변태 주제에.
<laughs>
아직은 나에게 한참 뒤떨어지지만 꾸준히 연습한다면 너도 충분히 나처럼 뛸 수 있어.
아이, 설마. 아무래도 초고급 육상부보다, 육상부보다 빨라지겠어?
정말이다. 내가 직접 뛰어본 내가 장담하지. 넌 재능이 있어. 다만 기초지구력이 너무 낮군. 육상을 잘하기 위해선 단순한 재능 이외에도 심폐지구력과 폐활량 등을 기르는 훈련을 해야 해.
아, 괜찮아. 어차피 그쪽으로 갈 생각 없어. 거봐, 쟤네들도 하품하잖아.
아, 장래가 변태라면 어쩔 수 없지. 그래도 기회가 되면 또 같이 뛰어주면 좋겠군. 이 학교에 오고 나서 아까처럼 신나게 뛴 적은 처음이거든. 역시 운동은 함께 해야 하는 거야. 서로와의 경쟁, 거기서 생겨나는 우정, 아름답지 않나? 에, 이런, 방금 건 잊어다오. 부끄러운 소리 해버렸군.
<laughs> 하타는 아까 녹음해놨어. 아, 음. 아, 가끔 이렇게 시적인 감성에 빠져있어서 재밌단 말이지.
바보 취급하지 마라. 맞고 싶나 보군. 안 그래도 대화할 때 자기 페이스에 심취해버리는 이 버릇 때문에 골치인데.
뭐 자기 소개 때도 말했지만 그것도 그거 나름대로 하타노의 특징이라 생각해. 카와이요. 그렇게 부끄러워하지 말고 가슴에 당당히 펴도 되지 않을까?
내 특징? 그런가? 너무 의식하고 있었던 건가? 알았다. 서서히 익숙해지도록 하지. 그런 의미에서 마에다. 한 번 더 뛸까? 슬슬 다 치지 않았나?
아, 또, 또 뛰자고? 아, 안 돼! 더는 힘들어. 의욕적인 건 알겠는데 좀 쿨다운을 좀 조절할 필요가 있어. 이 아가씨. 하지만 카와이해. 어쨌든 타타노의 전술력으로 쫓기면서 겨우 그녀를 뿌리치고 헤어졌다. 전자 학생 수첩에 하타노 아야메의 기록이 갱신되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하타노 아야메의 스킬이 좋기 때문에 하타노 아야메를 좀 많이 선호합니다.
마에다 더 찾았다.
오군. 자, 그러면 누구랑 대화를 해볼까? 그래, 아까 말이 없었던 이라나미 사츠키를 한번 말해 걸어볼까? <laughs> 히우님이 오늘 대사가 없었으니까 이라나미 사츠키를 좀 찾겠습니다. 어딨냐, 이라나미? 야, 이라나미야. 아니, 너 말고! 이라나미야. 누누나나. 골동품 매점에 있나? 없네?
음, 교실에도 하나 있지 않을까요?
이라나미를 찾습니다!
메달.
아, 메달? 메달 좀 찾을까? 진짜? 잠깐만, 우선 이라나미 좀 찾고. 이라나미! 나야! 마에다라구! 너의, 너의 사랑, 나의 사랑, 나 이라나미, 나, 마에다야.
그 계속 그 일, 어, A반의 시계 확인해 볼래요?
시계요?
시계에도 있을 것 같아.
시계? 오케이, 오케이. 시계. 아, 잠깐만, 철판!
어?
없네요.
일 에이반인데 아니다.
일 다시 일 반. 일, 일 학년 일 반. 우선은, 출구.
어, 이거 어나
없네. 이 싹퉁 바가지. 쟤는 쟤랑 나 말하, 말하기 싫어.
사츠키는 이미 탈출한 게 아닐까?
아, 이럴수가! 야, 빨리 잡아! <laughs> 빨리 잡아! 야, 사츠키 잡아, 빨리! 야!
최근에 탈출했다가
야, 사츠키 빨리 잡아! 야, 얘들아, 사츠키 탈출했다, 빨리 야! 여기 어디지? 아니, 너 뿔쟁이 너 말고.
아, 정말, 정말 탈출한 거 아니야?
야, 진짜 탈출한 거 아니야? 야, 이 사람이야. 야, 야, 우리 이노리짱 안녕, 찡긋? 다 냄새 나지 않아? 너 때문에 내 가슴이 타고 있어. 하하하, 미안해.
축구했습니다.
부활한 거 아니야?
뭐야, 이상 잔뜩이잖아. 어, 진짜 얘 탈출한 거 아니야? 야! 야, 얘들아! 야, 사츠키 잡아! 빨리! 야, 사츠키 잡아!
부활한 거 같은데?
아, 대단해.
야, 진짜 없잖아! 야, 얘 어딨어?
탈출하다니.
역시 고아 탈출했어.
아, 설마 체육관 있나? 체육관? 체육관, 체육관 한번 가보겠습니다. 체육관.
아, 제일 먼저 죽을 건 알고 있었지만 탈출해버릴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
체육관 하나 있어. 그,
허허.
아, 하타노 안녕? 안녕? 아, 아, 나랑 달리기 하자는 말 하지 말아줘.
진짜.
야, 있다! <laughs> 야, 너 탈출하려지? 야, 너 내 눈 똑바로 봐. 야, 너 나 피하는 거 봐.
아, 아니야. 아, 아니야.
야, 야, 임마.
안녕하세요. 사츠키는 근무 중 이상무입니다.
야, 눈 감지 말고 내 눈 똑바로 봐봐.
응. 우와, 사츠키의 공연을 봐주실 건가요? 특별히 연습 중이던 곡예를 보여드리죠. 자, 보세요.
이라나미의 서투른 고개를 보며 시간을 보냈다.
서툴렀나?
서툴렀어. 이라나미의 사이가 조금 좋아진 것 같다. 자, 주지 않겠습니다. 물건 없어요.
마에다, 방금 저의 곡예 좋았나요?
솔직히 좋았다고는 못하겠어. <laughs> 창고에서 가져온 로프와 간단한 도구로, 도구들로 한 거지만 중간중간에 관객인 나에게 비품들을 마구, 비품들이 나 마구 날라와서 크게 다칠 뻔한 적도 있어. 이 녀석 헤드샷을 노렸어.
영광이었죠. 완전 엉망이었죠. 야!
아니야, 제법 괜찮았어. 근데 나이프가 내 머리에 날라온 것 빼고는 어쨌든 접시 몇 장도 나한테 복부로 날라왔어.
아니에요. 마에다 얼굴에
이년 완전 곡예 개 못하네.
라고 쓰여있어요.
<laughs>
사츠키는 독심술을 할 수 있답니다.
그 정도까지 생각하진 않았어.
아, 역시 제 언니 오빠들을 따라가려면 아직 멀고도 험하네요.
이라나미 형제가 있었구나.
저희 집은 온 가족이 서커스 다니거든요. 제 위로 열한 명의 오빠와 아홉 명의 언니가 있죠.
어디까지 대사, 대가족이야? 라그보다 어디서 많이 본 설정인데 그거? 그리고 부부가 너무 금슬이 좋아.
전 막내예요. 형제들은 저보다 일찍 태어나서인지 몰라도 실력 차이를 메꿀 수가 없죠.
그치만 이나미는 초고급 광대잖아? 아까 고개도 그렇고 훨씬 잘 수 있지 않아?
아니에요. 제 실력이 빛을 발하는 건 언니 오빠들과 합동 공연을 할 때뿐. 저 개인의 곡예 실력은 차라리 마에다가 나을 정도로 처참합니다.
그거 내가 만만하다는 거지. 어쨌든 그거, 그건 오바잖아. 아까 보여준 고개만 해도 나 엄청나게 엄두도 못 낼 난이도던데.
아, 희망봉 학원에 와서 심신을 단련한 뒤 언니 오빠들을 뛰어넘을 실력자가 되려고 했는데.
아, 간봤대. 내가 응원해줄게.
예? 정말입니까? 마에다가 응원? 앞으로의 연습을 전부 봐주고 코치까지 해주겠다? 바로 그 말인 거예요?
아니, 어디서 그런 <laughs> 얘기를 한없이 부풀리고 있어?
기쁩니다. 사실 마에다 저희 일곱째 오빠랑 매우 닮았어요. 마에다가 응원해준다면 정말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 그러냐? 아, 뭐, 그거는 다행이구만.
이 기세를 몰아 지금 당장 연습하러 가는 거예요. 자, 가요 마에다.
아, 오늘은 됐어! 나 조사도 해야 한다고. 의욕과 동정심이 있는 착한 아이인 건 알겠는데 아무래도 너무 my pace가 심해. 억지로 날 데려가려는 이라나미를 진정시키고 적당히 인사한 뒤 헤어졌다. 학생 수첩에 이라나미 사츠키 기록이 경신되었다. 시간 됐으니까 자자.
에이, 이제 기차 타야 자라 이제.
또 하루가 지났어. 오늘은 아무것도 발견할 수 없었어. 그냥 여자애들하고 노닥거리는, 노닥거린 거밖에 없었어. 젠장. 하지만 기분은 좋아. 어쨌든 조바심, 조바심 내지 말자고 했지만 진짜 언제쯤 여기서 나갈 수 있는 거지? 아니, 안돼. 신경이 날카로워져봤자 좋을 건 없다. 긍정적으로 자기 자신을 믿자. 그렇게 하면 반드시 탈출할 수 있을 거야. 오늘 이만 자자. 어차피 여기서 밤늦게까지 할 건 없고 단 애들도 잠을 잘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저장을 하고, 아! 지금 몇 시지? 저장하고.